오크 대 엘프 저는 저, 그거 갈 겁니다. 골렘러시 골렘러시 연구하고 있어요. 아 우리가 그 생물 우릴 말씀하신 거구나. 저 우린 블라인드 앤 포스트 게임 말하는 줄 알았어요. 역시 게임에 절여져 버린네. 갑니다 어쨌거나 o r e grape stones. We need more grape stones. 찰해야되고 10, 하나는, 하나는 건물지어야 되거든요 o n e s We need more grape stones. We 해 e e d 아홉마리 채우고 멀티 간 다음에 아 그럼 너무 늦나? 빌드가 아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아홉마리 채우고 멀티 간 다음에 어 피켄드님이랑은 처음 해봐요 다른 분들이랑 많이 해서 이렇게 하고 반대로 해볼게요 이번에 멀티 먼저 간 다음에 그럼 너무 늦을 것 같기도 한데 이대로 생각해서 어차피 최적화는 8마리니까 근데 얼음맵에서는 달라요 얼음맵은 최치 한도가 없습니다 그래서 맵이 아쉬워요 이 게임이 항상 여기에 써져 있는 거에 반절이 그 최적화입니다 이러면 너무 늦겠네요 해보니까 이러면 너무 테크가 늦어요 이거 먼저 가는 게 맞구요 인구수 건물 그래야 또 테크를 타니까 휴먼 같은 경우는 해볼 만하겠네요. 휴먼은 이게 없어도 지을 수 있거든요. 라이프트리가 아니요. 이거 그 오픈톡방 있어요. RTS 찾아보시면 RTS 오픈톡방에서 다 같이 하는 겁니다. 아, 나쁘지 않나? 이거. 이, 이거 구해서 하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요. 트레이닝을 두개 지어주면 되니까 어차피. 일단 최적화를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. 이러면 좀 텍스 드려도 보완이 되죠. 일구는 더 빨리 나오고요. 왜냐면 여덟 마리가 어차피 취약한 기 때문에 좋아요. 이게 멀티를 먼저 가져가는 게 맞을 것 같기도 해요. 금강은 한 마리만. 금강을 13시킵니다. 스타와 다르게 3마리만 해도 충분해요 어 죽었구요 아파데미 올려줍니다 그리고 가스 되는대로 바로 가디언 오브즈 가줄게요 블렘러시니까 엘프 하나 찍어주고요 조, 조만 러시 오면 막아야 되니까 이게 맞는 것 같기도 한데요? 일고 나오는 속도가 엄청 차이 나죠 이러면. 이건 다 최적화 돼 있고요. <laughs> 이 필드가 맞는 걸지도요. 아, 한번 이렇게 해 보겠습니다. 다음 다음 게임에도. 아, 바로 가디언 업주 가지고요. 이팩토리 같은 겁니다. 좀 개념을 다르게 가져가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퍼플은 아, 더캐 주고요, 이제. 왜냐 이제 업그레이드도 하고 골렘도 뽑아야 되기 때문에 d 티를 먼저 가져가는 게 맞는 y 같아요. 초 s r e 상대가 완전 초 l l g 아 t 이상 그렇게 막 많이 느리지도 않고요 t h 크도 어, 이게 테란 will get the 스 o 니다 신속화, 공격 속도 및 이동 속도 o 어나는 거. i l l get t h 프 스톤을 소모하긴 하죠 여기서는 Construction completed. 갑니다. 골렘 러시 Construction completed. 이거는 골렘이 가야 돼, 시야를 밝혀야 되니까 가지고요. 이 골렘 러시인데 이거 뽑아 주는 이유는 얘가 골렘까지 치료해요. 골렘이 좀탱크 같은 포지션인데. 메딕이 골렘까지 치료합니다. 일꾼 최적화는 다 됐죠. 이러면 이제 병력만 뽑아주면 됩니다. 아요, 아, 저 발사 업그레이드도 해주고요. 3마리 다 캐야겠네요. 이제 그거랑 똑같아요. 스타랑 그, 가, 가, 갑자기 붙는 얘들한테 약하죠. 그럼 다 캐줘야겠네요. 이제 볼렘 나오니까 좀건 부족하네. 초반에는 괜찮은데. more g o 건물 바로 지어 주고요. 영웅 있다고 했죠? 가요, 이제. 시야 밝혀 줄 수송선도 뽑습니다. 아, 막으실수 있으실지. 지금까지는 막으신분 없어요. 많이 써본 적은 없지만. m 니다 My bow is ready. I am listening. 나오면 이제 가요. 한 마리 나오면 가요 이제. Oh. 뽑아주고요. 어제 음, 이거. 여레서 찍고 계시죠? o I am l i 시 t e n i n g to Kayo. Kayo is r e a 영웅 바로 뽑아주고요. 시야 확인용으로 지원하신 것 같아요. 이쪽으로 안 가도 됩니다. 이렇게 많으면 괜히 수송선 눌러놓는게 아니죠. 빨리 타요. 이렇게 면 됩니다. 해병시처럼 l l e e y h e r e a d y I Completed. Did you beautiful? Now typical. Let's Need more grape stones. Ready. Need more creep stones. I see. Need more grapestones. stones. My bow is ready. i 아요 <laughs> 이거 다시 탑니다. 정면 뚫어줄게요. 아, 뚫었죠? 갑자기 들어와서. 드랍 좋습니다. 승무스 막히면 안 돼요. 엘프가 이렇게 강력합니다, 여러분. 갑니다. 점사, 영웅 점사해야 돼. 아, 영웅 강력하죠. 영웅 단어갔네 영웅 때문에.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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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re I am. 여기도 뭐 있는 거 같은데 맞죠 갑니다. 녀석은뭐 멀... 사거리만 밝혀주면 돼블레이지색거네요 진짜. 갑니다. 아 좋습니다. 블룸러시 강력해요. 이거 얼음 골렘을 뽑는게 맞을 것 같기도 하네요. 좋습니다. 골렘 러쉬 강력해요.